안녕하세요. <laughs> 손순애 자매입니다. 오실 분들은 다 오신 것 같아가지고 <laughs> 아, 너무 많이 오셔가지고 부담돼가지고 <laughs> 아, 너무 많이 왔어요. <laughs> 그래서 어, 사실은 아까 경수 오빠 얘기처럼 원래는 광일 형제가 해야 되는데 급한 출장 때문에 대타로 제가 이제 하게 됐거든요. 근데 너무 좋네요. <laughs> 아무튼 하나님을 표현할 수 있는 시간이 제게 허락된 게 너무 감사하고, 지금 집에서 저를 보고 있을 사랑하는 제 딸과 제 여동생과 지수와 <laughs> 지금 집에서 보고 있거든요. 오늘 이제 광주 여동생이 사는데 방학이어가지고 이제 딸을 데리고 왔거든요. 여동생 딸 조카. 그래가지고 이제 일곱 시 반에 이모 방송에 나온다고 지금 음, 보겠다고 해가지고 예쁘게 하고 왔는데, 아무튼 <laughs> 저는 우선 성경 구절 한 개만 읽고 하겠습니다. 이 성경 구절 너무 떠올라가지고 로마서 이제 팔 장 삼십오 절부터 읽어볼게요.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 일이나 장래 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아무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마지막을 우리를 우리 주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내려오지 못하고 죽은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이 성경 구절이 너무 떠올랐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수요일 날 진실 언니한테 연락을 받고 오후에 연락을 받았었거든요. 그리고 수요 집회를 제가 이제 집에서 아무 생각 없이 보고, 진짜 저는 아무튼 처음 듣는 얘기여가지고 그날 저녁에 아무튼 저 나름대로 얘기를 그냥 그런 깊은 밤을 좀 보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또 왜 깊은 밤을 보냈냐 하면 생각해 보니까 제가 그 다음날 목요일 날 아홉 시 반에 아줌마 모임 일본 선포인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래. 원래 그렇게까지 깊은 밤을 보낼 이유가 없는데 내가 그 다음날 목요일 아침 아홉 시 반에 최명숙 이모 모임에 일본 선포인 거예요. 근데 그것도 제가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라 어, 그때 근돌 모임에서 했는데 이제 남수 이모가 해줄 수 있나 해가지고 흔쾌히 오케이 했거든요. 뭐 일본 선포 하면 되니까. 근데 이제 <laughs> 그날 밤에 제가 저는 좀 충격을 받았기 때문에 그날 밤에 아무튼 하, 정말 나름 막 생각이 많은 생각들이 저를 막 지배하니까 힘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홉 시 반 아침까지 됐는데도 아무 정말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진짜 아무 할 말이 없고 그냥 계시록이 떠올라서 그냥 계시록 한 구절 읽었고, 근데 이제 명숙 이모가 아무 할 말이 없으면 아무 할 말 없는 말을 하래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아무 할 말 없는 나를 표현했거든요. 근데 정말 신기하게도 제가 아무 할 말이 없었지만 제가 딱 그 자리에서 할 수 있는 말은 예수 십자가 사건, 이건 딱 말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와, 그래서 이게 제가 이번에 너무 놀란 게 뭐였냐면, 와, 이건 정말 이 예수 십자가 사건은 나의 어떠한가는 전혀 상관없는 자리구나. 그러니까 내가 뭐 기쁘든 슬프든 뭐 곤란하든 뭐 생각이 많든 사망이든 나와 전혀 손상받지 않는 그 사건이고 그 이 복음인 거예요. 그래서 이걸 제가 제 자신으로 이제 선포하고 나니까 와, 인생이 와, 내 입으로 이 사람을 표현한다는 건 엄청난 일이구나. 제가 아무튼 그게 너무 깊게 인식이 되면서 제가 오늘은, 저는 솔직히 그러고 나서 오늘이 지금 토요일인데, 아 금요일인데 제가 지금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제 머릿속에는 뭐만 있냐면 예수 십자가 사건밖에 없는 거예요. 지금 저는 온통 제 생각이 내 인생이 예수 십자가 사건에 이제 침몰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 사건이 너무 신기하고 다시 재조명되는 거예요, 제 인생 안에서. 아, 그래서 제가 와, 제가 이번에 막 뭔가를 흔들다 생각했는데 결국은 흔들릴 건 다 흔들리고 이 위치만, 이 위치는 흔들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흔들린 건 흔들린 건 사람이 만든 게 흔든 것이고 하나님이 주신 이 위치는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 자리에. 그래서 저는 하나님이 주신 이 위치를 다시 한번 확인한 것뿐이죠. 와, 이게 정말 견고하구나. 이건 진짜 견고한 자리구나. 그래서 야, 이거는 사탄이 틈탈 수가 없구나. 왜냐하면 여기는 하나님이 지은 사람이 인생 앞에 명백히 드러난 사건이거든요. 그러니까 아담 이후에 한 번도 우리가 하나님이 지은 사람이 누군지를 본 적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봐라 해도 의문이 생기고 저 사람이 누구지? 이렇게 했잖아요. 알 수가 없는데 야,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십자가 사건의 실체를 내 자신으로 보고 나니까 아, 저게 정말 사람이구나. 저게 하나님이 준 사람이구나를 알게 된 거죠. 근데 왜 예수야만 하는가? 왜 예수야만 하는가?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지금 세계에, 지금 저희 집에 조카가 와 있는데 한국을 빛낸 백 명의 위인들이 그 책을 갖고 왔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거 지금 계속 읽어주고 있는데, 그러니까 세상에는 지금 우리나라만 하더라도 한국을 빛낸 백 명 위인들이 있고 세계를 빛낸 백 명 위인들이 있고 노벨 문학상을 받은 사람도 있고 요즘에 뭐 일론 머스크도 있고 아무튼 정말 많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근데 왜 꼭 예수야만 하는가? 왜 꼭 예수 십자가 사건이야만 하는가? 이게 저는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정말 중요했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아무리 지금 이천이십육 년 에이아이 시대가 지금 도래한 이 시대에도 사람이 아무리 능력을 가지고 아무리 모든 걸 다 한다 하더라도 예수만큼 할 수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정말 되고 싶은 그 모든 것의 총체가 예수였어요. 정말 완벽한 사람, 하나님이 지은 하나님의 능력을 행한 정말 완벽한 사람. 근데 그 사람이 십자가에 매달려서 내려오지 못하고 죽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자리를 보니까 와, 그 죽은 자리는 왜 죽었나? 정말 사람이니까 죽은 거예요. 사람이니까. 그가 어떤 능력을 행했다 하더라도 사람들이 막 우러르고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고 모든 걸 다 칭송하고 했다 하더라도 그가 십자가에 매달으니까 내려오지 못한 이유는 사람이니까 내려오지 못했고 나는 또 사람이니까 그 사람 안에 포함될 수 있는 거예요. 야, 그러니까 와, 예수와 내가 만날 수 있는 접점, 그리고 내가 누구인지 나를 확실히 확인할 수 있는 사건, 그게 예수 십자가 사건인 거예요. 야, 그러니까 와, 하나님이 지은 사람은, 원래 사람은 선악과를 먹기 전에 사람은 저렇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저 사람이었구나. 무언가를 다 했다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 부름 받았을 때, 하나님이 원래 사람을 지었을 때는 흙으로 빚어 생기를 넣어 산원이 된지라. 이 흙 이전에 정말 정말 진짜 그 아무것도 아닌 이 한 사람을 하나님이 지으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다 했구나. 그러니까 와, 하나님 앞에 서는 조건은 정말 사람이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은 사람, 그 하나님 앞에 피조물, 한 인생. 그러니까 이 복음이 너무 쉬운 복음이고 이 자리를 피해갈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정말 우리가 지금 세상을 살고 있으니까 뭐 잘 나가는 사람도 있고 못 나가는 사람도 있는 것 같은데 그냥 그래도, 그래도 사람인 거예요. 그래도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모두가 포함될 수 있는 거예요. 와, 그래서 저는 야, 정말 이 예수 십자가 사건은 너무너무 놀라운 사건이다. 야, 이 한 사람을 하나님이 준비하셔가지고 그냥 이 사람을 보고 내가 내 위치를 찾은 거죠. 그러니까 제가 한 게 아무것도 없고, 와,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내려오지 못해서 죽은 그 한 사람, 야, 하나님이 지은 사람, 야, 저 사람 안에 내가 있구나. 그러니까 이 지은 사람은 사탄이 더 이상 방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사람 죽었거든. 내려오지 못하고 완전히 끝이 나고 죽었기 때문에 사탄은 이 사람을 더 이상 송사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와, 근데 그 사람 안에 그 아무것도 아닌 그 정말 못 박혀서 내려오지 못하고 죽은 그 사람 안에 와, 내가 있다는 거죠. 아, 진짜 내가 있다는 거죠. 아니, 진짜 우리 사람이 하나님이 지은 모든 사람이 거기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건은 그냥 사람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와, 정말 동산이 회복됐구나. 이 예수 안에서, 이 예수 안에서, 야, 사람이 선악과를 먹고 위치를 이탈했기 때문에 돌아와야 되는 거예요. 이 원위치로. 그래서 하나님이 지은 원래 사람으로 위치에 돌아와서 이제 우리가, 와, 저는 오늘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야, 내가 이제는 생명나무를 내 손으로 지-, 직접 따먹는 시대가 됐구나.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있잖아요. 그냥 생명나무 열매를 마음껏 따먹는 그런 시대가 된 거예요. 와, 그래서 이 복음이 저는 정말 너무 놀랍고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야, 나를 보는데 보고 있어도 또 신기하고, 아, 정말 신기하다. 야, 하나님이 지은 사람이 이게 나였구나. 이게 나의 참 모습이었구나. 그러니까 인생이 내가 누군지 알면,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은 사람, 하나님이 사람을 시작하셨으니까 그 지으신 이 앞에 가면 모든 게 다 끝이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하나님이 지은 딱 그 목적만 남는데 인생이 와, 정말 사람이면 충분하구나. 다른 게 다 필요한 게 아니구나. 정말 내가 사람이니까 이 복을 누리고 사는구나. 이게 너무 깊게 인식되면서 와, 구속복음 정말 너무너무 신기한 복음이고 예수 십자가 사건은 너무너무 놀라운 사건이고, 야, 하나님이 지은 세계와 사람이 만든 세계가 완전히 갈라지는 거죠. 완전히 갈라지고, 저도 오늘 이번에 제 인생 안에서 와, 완전히 구별되더라고요. 완전히 구별되고, 야, 내가 나를 들어서 하나님을 표현하지 못할 이유가 아무것도 없구나. 정말 내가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당당하게 하나님을 표현할 수 있는 거구나. 그리고 와, 정말 저는 세상의 첫날보다 주의 문지기로 하루를 사는 게 낫다고 했을 때 그 말이 무슨 말인지 몰랐거든요. 근데 저는 진짜 그런 것 같아요. 내가 세상의 첫날을 사는 것보다 주의 문지기로 이 하루를 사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고, 야, 제가 정말 그 세상의 종으로, 아담의 종으로 살았는데 지금은 정말 하나님의 종으로 사는 것도 행복하다 생각했는데 하나님의 종을 넘어서 내가 하나님의 아들로, 야, 그러니까 이게 정말 비밀인 것 같아요. 아무것도 아닌 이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나님의 모든 것을 상속받는 상속자다. 정말 이 위치에 있으면 그게 다 그냥 저절로 알아주고 내가 누리고, 그러니까 이 위치는 하나님이 정한 이 위치에서 이 생명은 누구도 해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거 하나님이 주신 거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건 사람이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고요. 와, 그래서 야, 이렇게 이 복음이, 야, 이렇게까지 놀라운 복음이었나? 너무너무 신기하고, 이거는 사실이니까, 그러니까 이건 사실이니까 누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이건 진짜 와, 절대 불변의 진리라고 해야 될까? 그러니까 와, 저는 이 복음을 생각할 때마다 이건 정말 와, 너무너무 완벽하다 막 그렇게 들었어요. 야, 이건 진짜 완벽한 복음이다. 야, 내가 사람으로 태어나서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사람으로 내가 지금 살고 있다는 건 정말 축복이구나. 야, 이걸로 더 이상 인생이 바랄 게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야, 내 인생 완전 로또 맞은 것보다 더 큰 축복을 있잖아요. 야, 인생에 이런 복이 있을까? 그래서 저는 와, 진짜 막 오늘도 막 생각나는 대로 막 적었는데, 야, 그러니까 제가 그러니까 사탄은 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자꾸 사람 공격하는 것 같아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신기해. 정말 보이지 않는 곳에서 불화살을 쏴거든요. 근데 하나님 왜 승리할 수 있냐면 보이는 사람으로, 어? 사탄은 보이지 않거든요. 그래서 자꾸 그 보이지 않는 화살로 사람을 생각에 빠지게 하고 사망에 빠지게 하는데, 하나님은 하나님이 지은 사람, 그 십자가에 매달려서 내려오지 못하고 죽은 이 참 사람, 하나님이 지은 것만 남은 이 사람으로 이 사탄을 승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게임이 안 되죠. 왜냐하면 보이지 않는 것을 보이는 것과 승부하는 거거든요. 와, 그러니까 하나님은 사람이 너무 필요해. 사람이 아니면 이 사탄의 머리를 짓밟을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꼭 사람이어야 돼. 그러니까 정말 정말 말하면 사람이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복음이 너무 쉬운 복음인데 우리가 너무 선악과를 먹고 뭔가 하나님 앞에 가야 될, 나갈 때 뭔가를 꼭 가지고 가야 되는 것 같아요. 막 행위로 온전해야 되고 막 뭔가 연합해야 되고 막 그래야 되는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지은 사람은 십자가에 못 박으면 내려오지 못하고 죽은 그 사람, 정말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 사람, 정말 하나님께만 필요한 이 사람, 이 사람이면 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만 필요한 이 사람이 아, 이상하게 나에게도 너무 만족이 돼. 내가 이 자리에 있어 보니까 내가 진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인데 내가 너무 만족이 되고, 와, 내 인생에 정말 주의 빛이 막 쏟아지는 거예요. 와, 정말 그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내려오지 못한 그 예수의 빛이 내 인생에 쏟아지니까 모든 게 다 드러나는 거예요. 다 드러나서 하나님이 주신 것만 남는 거예요. 와, 그래서 저는 이 예수 십자가 사건은 모든 걸 구별하게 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주신 것과 사람이 만든 것을 완전히 구별하게 돼요. 정말 실오라기 하나도 구분할 수 있게끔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생명나무 열매를 마음껏 따먹고 있잖아요. 이게 생명인지 지식인지 그냥 구별하는 거예요. 구별. 와, 정말 이 복음이 저는 너무 놀랍고, 야, 뭐 놀랍잖아요. <laughs> 저는 아무튼 있잖아요. 이게 제가 말로 해서 그렇지 <laughs> 난, 나는 있잖아요. 저는 야, 이게 이 구속복음이 너무 신기하고, 그쵸, 이모. 하, 이 진짜 내가 한 게 뭐 아무것도 없고 그냥 사람으로 부름받는 것밖에 없는데, 내가 사람이니까 예수가 십자가에 죽었을 때 내가 그 사람 안에 포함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사람이니까 뭐 다른 거 없거든요. 내가 그와 똑같은 사람이니까. 와, 그래서 야, 이 복음이 저는 정말 너무너무 신기하고 너무너무 단순하고, 하, 저 진짜 오늘 막 이 막, 막 생각할수록 있잖아요. 계속 바뀌는 거예요. 말이 막 계속 바-, 계속 바뀌면서 막 저는 오늘 오면서 야, 나는 오늘 예수 구속 잔치하러 간다 막 이런 말 왔거든요. 막 너무 즐거운 거예요. 와, 내가 오늘 주인이니까 뭐 일본 선포니까 마음껏 해야 되겠다 생각하잖아요. <laughs> 어? 너무 기쁜 거예요. 그래, 나 원래 뭐 해봤자 일, 이 분밖에 안 하는데 오늘은 뭐 있잖아요. 어, 너무 많이 하지만 <laughs> 너무 기쁘면서, 그래서 제가 히브리서도 갑자기 생각났거든요. 여기 보니까 이 모든 날 마지막에 아들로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그러니까 이 모든 날 마지막에 아들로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모든 날 마지막. 하, 그러니까 예수가 온 그 계보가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쭉 내려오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브라함이 갔던 길, 이삭이 갔던 길, 다윗이 갔던 길, 모세가 갔던 길, 다선지자가 갔던 길, 그 길을 갈 필요가 없는 게 그 모든 길을 걸어서 마지막에 아들로 왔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길을 다시 갈 필요가 없는 거예요. 구약으로 갈 필요가 없다니까요. 이 모든 날 마지막에 아들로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그러니까 우리 인생 앞에 이 최종적인 열매인 아들이 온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구약 가서 있잖아요. 막 지금 핸드폰이 스마트폰이 왔는데 다시 삐삐로 가고 수화기로 가고 다이얼 핸드 뭐지 전화기로 갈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냥 이 모든 날 마지막 아들로, 그 아들이 누구냐? 우리 자신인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야, 이 모든 날 마지막에 아들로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이 누구인가? 하나님이 지은 사람인 거예요. 야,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내려오지 못하고 죽은 이 사람, 하나님이 지은 딱 그 목적만 남은 이 사람, 이 사람이 우리 인생 앞에 밝게 전시됐기 때문에 우리는 이 사람 안에서 하나님 말씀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다른 건 다 몰라도 되더라고요. 저는 그렇더라고요. 다른 건 다 몰라도 이 내려오지 못하고 죽은 이 예수, 이 한 사람만 알면 그냥 인생 끝인 거예요. 그냥 그렇게 인생 끝나고 내가 알던 모든 인생이 끝이 나고 하나님이 시작한 인생을 새로 시작하는 거예요. 지금. 야, 그래서 정말 지금 새 시대가 지금 열렸다니까요. 어, 난 너무 좋아. 그래가지고 <laughs> 야, 인생이 이렇게 새날을 시작하는구나. 아, 정말 내가, 내가 있는 모든 걸 들어서 주를 찬양하고 싶더라고요. 와, 정말 막 노래하고 싶고 춤추고 싶고 있잖아요. 나 정말, 야, 내가, 와, 나 지금이 제 인생 마지막 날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다 찬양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laughs> 또 언제 기회가 올지 모르니까 있잖아요. 지금밖에 없기 때문에. 아, 그래서 광일이가 출장 가진 게 너무 감사하고 <laughs> 진실 언니가 연락 준 게 너무 감사하고, 내가 마음껏, 야, 제가 어디 가서 주를 이렇게 마음껏 표현하겠어요. 여러분 앞이니까, 저희가 다 한 생명 안에서 한 사람이니까 제가 이 말하면 다 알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 말을 하는 거예요. 마음껏. 제가 어디 가서 이 말을 하겠어요. 우리가 다 한 사람이니까. 그래서 제가, 야, 하나님의 경륜은 이 땅 위에서 단체적인 이 한 사람을 원하는 것이구나. 이게 단체적인 새 한 사람. 와, 정말 야, 우리가 지금은 그러니까 이제 각자 자기 자신으로 이 예수를 증거한 시대가 온 거예요. 다 각자가 예수의 증인이 된 거예요. 근데 또 한 사람인 거예요. 와, 그러니까 연합하려고 하지 않아도 그냥 우리는 한 사람이고, 그냥 뭐 노력할 필요도 없고 있잖아요. 그냥 이 위치에서 그냥 다 한 사람인 거예요. 그렇잖아요? 어, 그냥 이 복음 너무 좋고. <laughs> 제가 그래서 노래 하나 부를게요. 저 짧은데 그냥 딱 세 구절인데, 보고 있어도 참 신기한, 보고 있어도 참 신기한, 보고 있어도 참 신기한 나의 참모습 끝. <laughs> 근데 아무튼 저는 야, 하나님이 전 나를 보고 있는데 아, 너무 신기한 거예요. 아, 저게 정말 나의 모습이었구나. 야, 그 어렵던 피조물, 제가 예전에 얘기했지만 저는 대구교회를 스무 살 초반에 만나서 홈, 홈페이지에 피조물이란 말이 정말 어려웠어요. 사전을 찾아도 무슨 말인지 진짜 모르겠더라고요. 읽어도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와, 진짜 그, 그 피조물이 내 자신이 됐다는 거. 야, 하나님이 지은 참 피조물이 무엇인지 내가 확실히 알았고, 내가 지금 여기에 하나님이 지은 하나님 앞에 참 피조물로 설 수 있다는 것, 지금 서 있다는 것. 야, 이게 인생의 전부 아니겠어요? 야, 내가 하나님이 지은 그 사람으로, 보시기에 심히 좋다는 그 사람으로 내가 하나님 앞에 얼굴을 지금 보이고 있잖아요. 그러면 인생이 다 끝난 거죠. 뭐 더 이상 뭘 바라겠어요? 하나님의 목적이 제 인생 안에 성취됐잖아요. 야, 그러니까 정말 이 구속의 복음은 너무너무 신기한 복음이고, 너무너무 귀한 복음이고, 너무너무 값진 복음이고, 너무너무 원더풀한 복음이고, 와, 정말 모든 걸 갖다 붙여도 부족한 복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사람이니까, 하나님 지은 사람이니까, 우리가 아담에게 정말 사탄에게 속아서 잠시 잘 이탈했는데, 이제 정말 우리가 원위치 안에서 하나님이 지은 그 정상적인 사람으로 이렇게 하루를 살고 하나님 앞에 내 얼굴을 당당히 볼 수 있는 이 위치를 허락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